하나 더.
스피드 퀴즈는
선생님들이
객관식이 세 문제 나갈 거거든요.
뭐 이런 거 해야 하는 건가요?
상금을 타겠다. 맛있는 거 먹어요.
진짜 다 알아보는 그 당시 짝 드라마 바로 뒤에 했거든요, 이거를. 아, 영심이의 장학퀴즈 편 드라마가 있는데 거기서 영심이가 경윤아, 지훈아, 아빠가 이십오 년 전의 기억으로 여기 왔다. 너도 지금의 기억이 이십오 년 후에 너를 바꿀 수 있으니 좋게 아빠랑 오손도손 잘 살자. 화이팅! 사랑해!
네, 안녕하세요. 구십사 년생 조성민이고요. 칠백삼십일 회, 칠백삼십이 회 출연을 했고요. 한 번 우승했습니다.
일. 이십오 년, 이. 삼십오 년, 삼. 오십 년. 우리나라 현행법상 가장 긴 유기징역은?
이게 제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.
번은 세 명입니다.
정답은 어, 이십오 년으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저번에 틀렸던 것 같은데 기억, 기억이 안 나서 한번 <laughs> 찍었습니다.
삼 번입니다.
어, 주여. 고치면 틀리는데 고쳐서 틀렸습니다. 고치지 않았으면 맞았는데.
구월. 두 번째, 코란. 세 번째, 금식.
잠시만요. 라마단.
답은 라마단.
야!
코란에서 금식하는 기간은 라마단밖에 없거든요. 어, 왠지 갑자기 자신감이 붙었어요. 아, 안 바꾸는 걸로. 십 년 뒤에도 우승은 내 거다.
다음에서 공통으로 연상되는 것은 무엇일까? 너 자신을 알라는 글귀가 새겨져 있던 곳. 미국 항공우주국의 유인 우주비행 탐사 계획. 급
맞추면 되나요? 아폴로. 아니, 안 봐도 안 봐도 되나요? 안 봐도 되나요?
이십 점이 되면서 오늘의 주장원은 천기섭 군입니다. 아폴로 정답입니다.
우리나라 현행법상 가장 긴 유기징역은?
아, 답 삼 번 오십 년이요. 저 지금 로스쿨 다니고 있어가지고.
구월. 두 번째, 코란.
아, 정답. 라마단이요. 제가 이겼네요.
오, 주여.
제가 오늘 동생 캐리해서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
맞춰봐.
장학퀴즈 출연자 모임 수람 통해서 만나게 됐고요. 엠티 같이 갔다가 장학퀴즈 덕분에 결혼도 하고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. <laughs> 엠티도 열심히 가세요.
이 수람이라는 모임이 자기 개인적인 발전을 이룬 선배님들도 많이 계시고 선배들이 이제 후배들을 도와주는 경우도 많고 그런 기회가 여러분들한테도 주어진다면 잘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잘했어.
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쉬워. 카메라 원샷.
정답을 맞추는 프로그램이지만 삶에는 정답이 없습니다. 결과가 어떻게 됐든 그건 틀린 게 아니라고 말을 해주고 싶네요.